음, 요 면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 깊이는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만약에 안 맞아서 푹 파먹어야 되거든요. 맞는 것 같습니다. 안에 홈도 잘 팠고요. 음, 안에 홈도 기가 막히게 팠고 다 됐습니다. 저장 한번 하고요. 지금부터는 날아가면 이제 아까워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나사를 내야 돼. 나사. 나사를 내서 이제 마무리 쳐야 된다. 아, 참. 나사 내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. 여기 보시면 이 부분도 깎아야겠네요. 자, 여기 이 부분. 요 옆에 요 형상도 깎아줘야 되거든요. 요거 깎으시려면은 이제 특수공구 써야 돼요. 그 특수공구를 이제 불러와야겠네요. 이거 두 개 불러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레벨 조절, 조절 좀 해야 됩니다. 레벨을 바꿔주셔야 돼요. 얘는 십 번으로 쓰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십 번으로 쓰겠습니다. 그리고 반띵 해야 돼요. 반띵. 그 다음에 다 잘라 주셔야겠고, 얘도 잘라야 돼요. 그 다음 마찬가지 요것도 잘라 주시고, 얘는 방향이 있어요. 보니까 방향을 안 지켜주면 공구가 안 만들어지더라고요. 항상 오른쪽 방향 유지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놓으시고 우선 얘를 이동시켜야 돼요. 이동의 평행 이동. 원점 위치로 이동시킵니다. 음, 이동시켜 주시고 여기 와 있죠? 여기까지 이제 온 거 확인됐으면 숨기셔야 돼요. 자, 다 됐으면 이제 이 부분 깎을 거예요. 자, 우선 음, 얘도 마찬가지 윤곽 가공 있죠? 윤곽 가공 들어가시고, 그 다음 체인은 여기 저 안쪽에 있는 요 숨은 선 찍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공구 이제 만들어줘야 돼. 공구는 엔드밀 공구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. 대략 삼십 정도 되는 공구 하나 만들게요. 삼십. 잠깐만, 이 사이즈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, 요게 제가 치수를 알고 있어야 돼, 알 수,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좀 확인이 되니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알고 있어야지.